얘들아, 조합을
선수비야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윈스턴 디바 건전이 디바 픽해넣어봐.
내가 나 토르 반대하는 게 상대 돌진을 안 써. 상대 돌진을 안 써갖고 토르를 리퍼 거의 안.
근데 그건 모르는 거야. 너무 확정짓지 말고 하자.
상대가 돌진을 안 써도 토르비욘이 좋아.
오케이 하긴.
여기는 우리가 어차피 흔들 거니까. 토르비욘 안 쓰고 하던 대로 돌진 짜자.
자.
여기 무난하게.
그러면 나 솔저 놓는다 나는 그러면.
어, 솔저 넣어. 솔저 넣고.
하긴. 근데 설마 진짜 눈반이 공격은 돌진이 탑인데 이거 돌진 안 쓰겠어 설마? 근데 상대 거의 안 쓰더라고. 아이엔도 돌진 괜찮은데 안 쓰고.
뭐야, 토르 넣는다면서.
어, 정크래?
<clears throat> 토르
안 넣어, 안 넣어.
정크래.
안 넣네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아 나 오늘 나 오늘 근데 야 씨발 경쟁할 때나 이렇게 되지 나 스크림 할 때 갑자기 개잘 되네. 또 잘 된다.
너 원래 근데 스크림 끝나고
망의 게임 잘
잘 돼?
항상 경쟁했는데 왜 오늘은 먼저
어.
너 잘 돼?
했냐?
나 오늘 오늘 아까 반찬했어. 나 오늘 휴가였어.
너 잘 되고 있어?
나 갑자기 잘 되는데 어.
야.
나 아까 아이엔 나 아이엔은 진짜 잘 됐어.
어, 아, 아, 춤 보여주려고 했는데 가버리네.
아이엔 플레이 혹시 습사형 시점 녹화되면 한번 봐보세요. 나 아이엔 진짜 잘 됐어.
적의 공격까지
선생님
어, 춤 춰주고 있는데
이 그
잠깐 마이크 켜서 말해주세요.
가버리네.
거기 안녕.
오늘 오늘 그 뭐냐 러스트랑 나랑 포커싱 맞췄을 때 생각보다 표창이 대갈박이 똑딱 바뀌었어.
노래?
아 잠깐 배 아파. 빨리 끝내자.
노래 불러달라고?
아니 부르지 말고
그러면 던짐.
아, 죽여버린다.
니가 니가 부르면 어떡해.
야 이거
그럼 던짐.
요, 재즈!
일단 나 숨어있을게 약간 일단 여기.
여기가 숨은 거야?
어.
여기가 숨은 거야?
잠깐만. 나 여기서 볼 수,
이상한 짓거리 하지 마.
팡.
나 여기서 볼 수 있다. 여기서 볼 수 있어. 여기서. 여기서 볼 수 있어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아, 안 보이네.
요,
살아있어.
저, 저러고 충격타 맞고 떨어지면
안녕, 안녕.
얘들아 떨어지지 말고 안쪽
볼만하겠다.
야 돌진이야 돌진이야 돌진이야.
들어갈 거면 거기 자리 잡으면 안.
네.
돌진이래.
돌진해 팔아.
알았지?
오오오, 개 아파.
내가 지킨
소리 터졌다.
아 문다. 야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야 일단 위로 물러온 거 봐줘.
떨어져라. <laughs>
아 루시우 떨어진
야 루시오 루시오
와.
거 볼게 나는.
루시오.
아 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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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실컷.
내가 더 빨라.
아, 잠깐 터진다.
다른 거.
야 나 겐지 나 일단 겐지 볼게. 아 미안. 나 잠깐 멍청.
맞췄다. 소리 미안하다.
겐지 보.
비아이피.
파라, 파라 프리, 파라 프리, 파라 프리.
겐지 필 겐지 필.
내가
아, 파라 어딨어?
파라 정면.
야 윈스턴 반피.
파라 반.
야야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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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
파라컷, 파라컷, 파라컷.
메르시 볼게. 메르시 반피야. 메르시 반피.
돼지컷.
엔지 잡았어.
그 정도는
비벼볼래 한번?
메르시 볼게, 메르시
날
확인.
볼게, 나 메르시 볼게.
쫓아낼 수 없어.
거점엔 루시오 메르시.
야 메르시 메르시.
아, 이거 살린 거 보소.
괜찮아 루시우 메르시. 야 메르시 보는 중.
나 짜인다.
야
나도 간다, 나 따라간다.
아이고.
메르시 메르시 필.
뭐야, 송 하나 여기 있어.
야 메르시 필.
이제 괜찮을 거야.
메르시 짤 메르시 짤. 계속 비벼. 나 궁까지 있어. 루시우 볼게.
heal up 켰어.
윈스턴 문다, 윈스턴 문다. 아.
삼바 뽕 얼마?
아 컷 깔아놨어.
괜찮아.
야 윈스턴 필. 윈스턴 윈스턴 궁 썼어.
나 힐 한 번만 넣어줄래?
아! 야 나 메르 야 루시우 보는 중. 야 루시우 봐줘.
겐스컷.
루시우 필.
아, 나 그냥 쓸게.
나이스.
윈스턴 본다. 윈스턴 계속 보고 있다, 나.
야, 루시오 위에, 루시오 이 층 쪽에 얘들아.
아이고, 나 힐이 안 들어왔다.
잠깐만.
루시오 반피.
야, 윈스턴 계속 따라간다. 잡았다.
나이스.
괜찮아, 나 이번에 비트 왔어.
나 윈, 나 윈스턴
오공.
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
계속 마크할게. 나 윈스턴 마크할게, 일단.
그냥 뽕 윈스턴 줘라.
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
아, 겐지 줘라, 그냥.
윈스턴 마크하면서 파라 막. 겐지 줘도 되고.
야, 그냥 상대 물었을 때 나 호빵으로 우리 팀 지키면서 파라 탄 막아줄게.
겐지 아니면 윈스턴, 겐지 아니면.
아, 나 내가 윈스턴 막으면서 매트릭스, 매트릭스 해볼게.
녹여보자, 붙은 것만.
아, 미안해,
어.
페더가 페더가 아까 죽은 죽은 게 좀 이상하긴 했어.
내가 터졌어.
야, 나노 겐지로 뒷라인 잘라줘. 내가 지키는 거 할 테니까.
아이고,
잠바 거기 있으면 힐.
아이고.
담바야, 물리 말이를 해야지.
아,
야,
나 지금
잠바.
메르시, 메르시부터.
왔는데. 나 비트 쓸게.
아,
나이스 비트. 나 메르시 보는 중.
오!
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.
야, 메르시 반피.
지금 애들 다 왔어. 지금 합류했어.
메르시 컷. 나이스 할만해.
디바로.
아나 가자마자 뽕 줘야 돼.
나이스. 막긴 막았다,
나이스.
그 하자, 하자.
이거.
나이스 궁.
야, 윈스턴 반피 하래.
맞춰, 막품, 막품.
네.
아, 파라 튕겨내.
튕겨내기로 두 명
와,
야,
잡았어.
지렸다, 이거.
튕겨내기로.
야, 이거 박수 치자, 이거. Nice play.
야, 나, 나 이거 겐지가 파라공 쓴 줄 알았어.
Nice play, nice play.
<laughs>
잠바, 잠바 아까 자리 잘 잡았는데 나랑 너무 멀리 떨어져서 힐 못 받았어, 쟤.
아, 나, 나, 나도, 나, 내가 윈스턴을 떨어뜨렸어야 했는데 못 떨어뜨렸어.
너 잠바 물림 얘기해야 돼.
이번에
아, 그거는 진짜 순식간에 죽었어, 순식간에.
아, 저거 물리고 자시고 할 시간이 없었어, 쟤.
어, 어 순식간에 죽었어, 진짜 순식간에.
애들 정면, 애들 정면.
어,
어, 이거 너무 한타장 났어. 나 그냥 같이 있을게, 이번에.
생명력을
야, 겐지 반피 아래. 겐지 컷, 겐지 컷.
겐지 피? 잠바 떨어질래? 아, 안 떨어져.
야, 왜, 메르시 반피, 메르시 반피. 야, 나 거점에 루시우 온 중. 거점 루시우부터 정리하자.
아이씨.
루시우 컷, 루시우 컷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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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바 빼,
야, 메르시, 메르시.
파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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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커.
잠바 빼. 빼.
메르시 컷, 메르시 컷.
윈스턴 포커싱 한다, 이거 혼자. 네, 포커싱 갑니다.
가자, 디바 볼게, 디바 볼게, 디바.
윈스턴 녹여.
야, 내가 못 냈어.
오케이, 확인. 야, 디바, 디바부터 부숴, 그냥.
나 떨어진다. 이 층 겐지.
야, 윈스턴 궁 풀리면 윈스턴 봐줘.
살려줘!
아니, 디바부터, 디바부터 하면, 디바부터 하면.
윈스턴 필. 야, 윈스턴 포커싱, 윈스턴 컷. 나 겐지 볼게. 겐지 필, 겐지 컷.
못 들어와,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
나이스.
나 송하나 컷, 송하나 볼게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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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안 끝났네? 야, 씨발. 야, 미안. 나 이거 디바 끝난 줄 알았어.
야, 이씨.
괜찮아. 야, 야, 자리 잡아줘, 얘들아.
파라 궁 들어갈 것 같아. 나 매트릭스 좀 아낄게.
거기 안녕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확인.
아, 저거 걸리면 죽는 거 아닌가? 거의.
우리 상계 있다가 잘 궁만 쓰면 돼.
상대, 상대 부활 안 하고.
뽕 얼마임? 뽕? <clears throat> 뽕 얼마?
도,
상대 루시 옆에
야, 야, 둠피래, 야, 둠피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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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
이 층, 이
야, 잠바
잔다.
층.
산다. 아, 쓴다.
야, 내가 상대 아나 잡아줄게. 아나 짤?
메르시 오른쪽 뒤.
야, 상대도 아나 없어?
윈스턴 컷, 윈스턴 컷.
내 앞에
야, 메르시 잡아야 돼, 메르시. 메르시 확인해야 돼, 메르시.
오케이, 나 메르시 볼게.
메르시 오른쪽 뒤. 이 층에, 이 층에.
제가
비트.
깜빡 가면?
컷.
메르시 짤, 메르시 짤. 겐지만. 야, 겐지 파라, 겐지 파라, 파라 컷. 게, 파라 반, 아, 겐지 반피.
겐지 컷.
나이스 컷.
아이씨, 이거 맞다.
잘했어, 잘했어. 어그로 잘 끌었어. 아, 잘했어. 잘하고 있어. 우리, 우리 오늘 브리핑도 좋고, 확인, 확인 콜도 잘 나와.
<laughs> 잘했어.
확인도 잘 되고 있어.
우리한텐 칭찬받을 일이야.
어, 어. 확인도 잘 되고 있어.
마이크 조용했어.
나, 나도, 나도 맨날 집에서 노래 부르는데 뭐라 안 해.
잘했어. 너는 건져놔.
<laughs>
이거 어떻게, 우리도 근데 파라 쓰는 게 맞긴 하거든. 여기 눈바이 트레이가 또 보기 안 좋아가지고. 상대가 왜
그래, 파르시 쓰자,
아,
우리 안 와?
그럼.
야, 나 트레 쓸 건데.
어, 그러면은 어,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아니, 역으로.
우리 파르시에 겐, 그 겐지 쓰고 뭐야 윈스턴
네? 어어.
얘기를 마저 해.
디바. 나 솔직히 삼 딜이 훨씬 낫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되면.
삼 딜도 괜찮겠다.
아,
나 윈스턴 한번 맡겨도 되냐? 나 경쟁에서 좀 했어.
아니
어, 윈스턴 한 번 주자.
어, 안 돼.
아니 그러면 너를 딜러 시켜야 돼. 내가 봐버렸잖아.
안 돼.
안 돼, 안 돼.
나 윈스턴, 나 윈스턴 다섯 시간 돼.
절대 안 돼.
제가 여러분을
그럼 차라리 솔저를 해라.
아, 절대 안 돼.
나, 차라리 내가 솔져야 되는 부분이야, 그럼 이거?
다섯 시간 해도 안 돼. 너는 열 시간 더 해야 돼.
어떻게, 건우, 건우야?
아니 이번 생에 포기해.
어떻게. 쟤 솔저 시켜 아니면은 디바 시켜?
아, 어, 아까 말했던 것처럼 파르시에 그거 윈디 넣고 겐지.
상대가 우리 아나 자르고 그 다음부터 포커싱이 진짜 비겼어. 우리 거의 그 다음부터 안 죽었거든.
야, 나는 내가 봤을 때 우리는 삼탱은 상황별로 쓸 수 있게 하고 뭐 솜브라나 이런 컨셉 픽은 연습하되 이 포커싱은
어.
이거, 근데 우리 한 칸만 먹으면 돼서 생각 잘해야
중요하니까 이 포커싱을 더, 더 갈고 닦는
오케이, 오케이.
돼.
게 나을 것 같거든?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어, 어.
내 생각은 그래.
어.
근데 너네가 뭐 여러 가지 해보고 싶으면 하는 거긴 한데.
루시우가 그리고 거점 잘 발,
얘들아, 이거 삼,
공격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?
어, 어. 말해봐.
솜브라, 솜브라는 연습해야 돼, 솜브라는.
어, 얘기해, 얘기해.
음, 그러니까 컨셉 픽은 연습하되, 그러니까 특정 맵에선 쓸 수 있게.
어.
헤더 말은 뭔 소리야? 거점 밟으라는 건 뭔 소리야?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아, 거점 한 칸이면 되, 되니까 생각하라고.
어, 어. 오케이, 오케이. 궁 육궁 봐도 된다. 육궁 봐도 돼, 육궁.
어차피 물어 제껴야 돼. 그런 거 신경 쓸 거라는.
어차피 우리 포커싱이라 물어 시켜야 돼.
이속 아낄게.
야, 정면 같이 뛰어줘, 준영아.
오른, 오, 어.
야, 이속, 이속 있지?
어이.
어, 이속 있지, 그럼.
나 필 다 채워주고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지금 갈 거야?
어, 하나, 둘, 셋, 이속 줘, 이속 줘.
켰어.
야, 저기 솔저 하나, 솔저 하나.
거저에도 이속 못 쳐서.
야, 솔저 하나?
왼쪽에.
끌 거야.
아, 잡았다.
야, 안에, 안에, 아나 보는 중.
어디가
아나 개피.
야, 아나 피해, 아나 피해.
디바, 디바.
겐지 본다.
거점에 메르시.
야,
메르시 봐야 돼, 메르시 봐야 돼, 메르시 봐야 돼.
이 층에.
거점에, 거점에 아나?
제가 왔어요.
거점에 아나 봐, 얘들아. 아, 메르시 봐야겠다,
아나, 오케이.
메르시 컷.
메르시.
메르시 컷.
메르시 카워 나이스.
넷이 잡았어.
그 다음에 아나?
우리도 힐러 없어.
아나 컷.
나이스, 아나 거야. 힐러 없어, 힐러 없어. 야, 포커싱 계속 해줘.
윈스턴, 윈스턴 디바.
겐지 에피.
아이고, 나 안 되겠다.
겐지 한번 봐줄래? 겐지 컷.
제가
아,
이거 바로 뛰어가면 돼, 우리.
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솔저 개피, 솔저 개피.
솔저 필.
바로 뛰어가면 돼.
야, 괜찮아, 이거.
메카 깠어.
아, 아깝다. 이거 아나 순간 물었을 때 포커싱 바꿀걸.
빼자. 아저씨를 빼자.
다시, 다시.
맥- 상대 메카
일로와, 일로와.
까비, 까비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
깼어. 메카
아, 내가 포커싱 못 따라갔다,
달했습니다.
깼으니까 이번에 모여
이거.
어, 메카 깼어.
가자.
오케이. 야, 여기서 하면 더 끌리지 말고 같이 가면 돼, 바로.
디바 다 온다. 나, 나, 나온다.
가봐.
야, 윈스턴 공도 오거든?
상대,
야, 방금하고 똑같이 한 번 더 해보자.
상대 메카 내가 깼어.
우리 메시 어딨지?
확인.
솔저 오른쪽 밑에. 나 힐 한 번 해줘, 잠바야.
나 이거 같이 뛸게 그냥. 나, 나 같이 나 같이 뛸게.
가동.
윈스턴 힐.
잠바야, 나 여기 숨어있어. 오케이. 야, 이속 정면
제가 여기 있어요.
이속업.
대기 했다가 이속. 하나, 둘, 셋.
이속 준비.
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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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 야, 아나 똑같은 위치.
늦췄어.
야, 아나 솔저 보는 중. 야, 야, 솔저,
아 떨궈놨어.
일로 놔두고 와.
솔저 컷, 솔저 컷. 나 아나, 야, 아나 보러 갈게.
아나 개피 아나 개피.
강화.
메카 탔다. 메카 동안에.
메르시 메르시 팔 메르시 잡아야 돼.
야, 메르시 볼게.
메르시 잡아야 돼.
메르시 이제 메르시 봐줘.
어, 저거 아나 왜?
메시 어디?
이 층 이 층.
야, 겐지 필, 겐지 필. 겐지 컷. 괜찮아?
우리 부활 있다.
아나 보는 중.
메르시 너무 필요하다. 메르시 필요하다.
아나 필.
Oh my god.
아나 컷. 아, 메르시. 메르시 필.
이 층에 솔저 봐야 되는데 이 층에 솔저.
오케이, 확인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야, 메르시 필, 메르시, 메르시 필.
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메르시 컷.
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 <clears throat>
의사가 필요한가요?
우리 이거 아나 잡을 거면 아나 끝까지 잡고 그 다음 포커싱 해줘야 되는데 안 녹아.
아 솔저 잡았어. 어.
오케이, 아니요, 방금 메르시 그것 때문에 그래. 그,
메르시
그니까
방금은 솔저 따고 시작했어.
부활했어갖고.
발할라를 향하여
괜찮아, 야, 집중해봐.
아, 빼다 빼다.
노
공격받고 있어요.
윈스턴
솔저야, 상대 노
야,
윈스턴 본다 윈스턴 본다.
솔저야.
야, 아나, 아나.
어.
야, 일단 아나 봐, 일단 아나 봐,
아나 아나부터
안 보는 중.
아나 필, 아나 컷.
왔어.
아이피.
야, 겐지, 겐지, 겐지 포커싱, 겐지
아나부터 아나 아나.
해피.
컷. 야, 송하나, 송하나. 야, 메르시 온다.
치유의
맞아.
나 지금 궁 없어.
메카 막았어.
나이스.
막 먹긴 먹었다.
그냥 꺼내는 판단 좋았다.
야,
그 약간 어거지.
솔저랑
이거를 내가, 뭐야. 그러니까 아나 보다가 아나한테 빨대가 꼽히면 내가 포커싱 바꿔줘야 되는데 너무 정신없어서 못했어.
어. 아나한테 꼽히면은 바꿔줘야 돼.
미안.
그거 아나 안 죽어. 그 너무 오래 걸려.
어, 그니까.
아나 안 죽고.
어, 나는 근데 한, 우리가 근데 녹일 상황이 있었는데 순간 약간 샷, 샷에반가?
어.
그거 좀 난 것 같아.
그리고 힐류탄에 되면은 울팀에 힐 밴 먹고 우리 팀은 다 힐 밴 먹고 걔는 힐 진짜.
죽어야 돼. 어, 죽어야 되는데 안 죽더라.
어.
그때 바로 바꿔야 되는데 내가 그거 못했다.
아니 잘했어 다. 그래도.
어, 이거 두 마리 퍼진 건가 이거? 다른 거네?
아 이거.
<laughs> 어허허.
나이스.
좀 멋있는데.
다음에 타임 갖자.
아니야, 야 이거 아까
마지막 맵 아니야 이제?
마지막 맵인가?
아쉽는데?
아니면 막판 하고 막판 시간 괜찮으면 막판까지 해도 되고 한 판 더.